반갑습니다. 닥터 크리스마스입니다. 강원도 홍천입니다. 가을 날씨 참 좋죠? 수요일에는 온라인 발표를 하고, 금요일 어제는 온라인에서 웹 세미나를 열고, 밤 10시에는 또 비욘디에서 실시간 방송 하나 하고, 잠도 <laughs> 얼마 못 잤는데 강원도 홍천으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발표자로 오게 되었는데요. 저도 이제 오랜만에 지금 나오게 되니까 이 날씨가 너무 좋은 관계로 기분이 엄청 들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 가을 날씨 같이 보시면서 오늘 제 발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Stopped into a church.
신상호 원장님을 큰 박수로 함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닥터잖아요. 의사잖아요. 그러면 또 좀 좋은 선한 영향력도 좀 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지식, 경험, 그리고 내 철학, 이거를 이제 내 환자들, 나를 찾고 나를 검색해서 나를 이제 만나게 될 환자들이 알게 되면 참 좋겠다 생각해서 유튜브 영상을 시작을 한 것이고,
네, 강의 정말 잘 들었습니다. 원장님께서는 자신의 견해를 어떻게 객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지.
우리가 이런 컨텐츠를 만들 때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네거티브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결론만 얘기하면 한국 의료법 시장의 그 소셜미디어 네트워크의 그 의료법 광고가 너무 restriction이 너무 심하고, 두 번째는 소셜미디어가 급변하게 변하는데 restriction이 심하다 보니까 gray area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삶의 질, work life quality balance를 좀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 11월 강원도의 설악산은 단단하고 알록달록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숨막혔던 일상은 저에게도 우울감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마스크를 훌훌 벗어던지고 서리 낀 듯한 찬 공기를 습습 후후하며 왠지 모르게 벅차오르는 자유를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이었을까요? 왠지 모를 우울감과 고독감에 이곳저곳 기웃거리며 사람들이 다녀간 흔적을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이곳 힐리언스 선마을엔 휴대폰이 터지지 않더군요. 식사도 모두 풀떼기, 과일, 감자, 고구마 밖에 없었고 너무 느리게 가는 모래시계의 눈치를 보며 식사를 했죠. 철 모르는 아이들과 강아지 선이는 코로나가 무엇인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온라인으로밖에 만날 수 없던 사람들의 체온을 멀리서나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도대체, 도대체 우리는 얼마나 이 긴 길을 외롭게 가야 하는 걸까요? 모두가 각자의 공간에서 숨죽여 창밖을 내다보고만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 나갈 수 있는지 기약도 잘 모르겠고 방향도 잘 모르겠지만 잘 참고 이겨내고만 있으면 언젠가 모두 밖으로 손잡고 나와서 마스크를 훌훌 저 멀리 집어 던져버리고 같은 공기를 나눠 마시며 산책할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